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7월의 가성비 월간 견적 시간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한 가지 안내사항이 있습니다. 6월달 월간 견적이 안 올라갔죠? 그게 5월이랑 똑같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변화가 많지 않거나 혹은 현재처럼 비수기인 경우는 두 달에 한 번 월간 견적 컨텐츠를 할 것 같아요. 신제품이 나오거나 시장의 변동이 많은 경우는 당연히 매달 할 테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사무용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CPU는 12100입니다. 얘는 대체품이 거의 없어요. AMD에서 버미어 기반 하위 라인업 CPU를 출시하지 않아서 4코어 제품의 선택지가 없습니다. 내장 그래픽이 포함된 non-F 버전이라 따로 그래픽카드는 추가하지 않았습니다. 보드는 H610, 램은 8기가 2장인데 기쿨 대신에 저렴한 공랭 하나 추가한 견적입니다. 이렇게 구성하면 약 50만원대 정도 나오겠습니다. 게임용으로 넘어가시죠. 낮은 가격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엔트리급입니다. CPU는 12100F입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4코어 제품에서 선택지가 이 녀석밖에 없습니다. 이번에는 그래픽카드를 추가해서 내장 그래픽이 빠진 12100F입니다. 메인보드는 H610 보드로 했는데 램오버를 해주실 거면 B660 보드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그래픽카드는 현재 엔트리급에서 가성비 따져보면 RTX 2060이 가장 좋아 보여요. 3050은 좀 가격이 애매하고 3060은 성능이 좀 애매해서 돈 투자 대비 성능이 현재 2060이 좋은 상황입니다. 케이스는 이 가격대에 지난달까지 해치6가 주로 들어갔는데 이번에 가성비 쩌는 신제품이 나와서 변경해줬습니다. 당분간 케이스 보급형 시장은 아이구주 데프트 32 씹어먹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가성비 좋게 제품이 출시했습니다. 이렇게 구성하면 약 80만원대 정도가 나오네요. 다음 가격대로 넘어가 보시죠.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게이밍 구성입니다. CPU는 12400F로 골랐는데 다른 선택지로는 5600X도 있어요. 선택 차이긴 한데 당장 눈앞에 가성비만 보면 5600X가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12400F를 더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DDR5 때문이에요. 12세대 출시 초반에야 DDR5 가격이 비싸서 DDR4만 놓고 비교했지만 현재는 DDR5가 DDR4보다 가성비가 좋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가격이 많이 내려온 상황이에요. 그리고 DDR5는 더 성능 개선 가능성이 많기에 저는 미래까지 바라보면 12400F가 훨씬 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B660 D5 보드 선택지가 매우 좁습니다. 현실적으로 박격포 하나 정도? 이번에 애즈락 B660M 프로 RS D5 보드가 나왔는데 출시 초반이라 그런지 가격이 영... 그래서 이 보드는 다음 달까지 가격 좀 보고 고르셔야 할 것 같아요. 당장은 조금 비싸 보입니다. 램은 DDR5 8기가는 삼성 시금치 말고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하이닉스 DDR5 8기가는 거의 시중에 없어요. 그래픽카드는 RTX 3060 Ti로 램오버 최대한 해준다면 3070까지 커버 가능하니 자본 되시면 글카 더 올려도 되겠죠. CPU를 올렸으니 쿨러도 소폭 올려서 팔라딘 400. 이렇게 구성하면 가격대가 확실히 올랐네요.
약 140만원대가 나옵니다. 5, 6월에 비슷한 구성 대비 약 10만원이 다운되었습니다. 다음 가격대로 넘어가 보시죠. 여기는 지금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요. 12600KF랑 5800X인데 이게 둘 다 가성비가 별로가 아니라 둘 다 가성비가 좋아서 뭐 하나 손들어주기 애매합니다. 특히 5800X가 지금 가격이 미쳐서 오히려 12600KF보다 더 저렴해졌어요. 그래서 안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 분명 지난번 견적까지는 5800X는 명함도 못 내밀었죠. 이번 달은 다르다. 5800X 메리트 있는 가격입니다. 보드도 적당히 B550 터프 보드 정도면 충분합니다. 램은 3200에 CL14 B-die 써주는 것이 게임에 좋겠죠. 그래픽카드는 RTX 3070으로 일단 잡아놨는데 더 상위 그래픽카드까지 커버되긴 됩니다. 적정선은 3080급까지라고 생각해요. 5800X의 단점이 발열이 조금 상당해서 좋은 수냉을 써줄 필요가 있어요. 제가 대장급 공랭으로 벤치를 했었는데 게임만 해도 상당히 버거워하는 수준의 발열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성비 좋은 제가 선호하는 쿨러죠. 아틱 리퀴드 프리저 360 넣었습니다. 이러면 약 180만원대가 나오겠습니다. 여기서 게임뿐만 아니라 작업도 고려한다 혹은 나는 하위 프레임이 중요하다 하시면 인텔 12600KF로 변경해 주시면 돼요. 당연히 보드도 그러면 바꿔줘야 하겠죠. 가성비 생각하면 굳이 Z690 갈 필요가 없이 B660으로 가셔도 됩니다. 나머지 부품은 다 똑같은데 이제 12600K라 쿨러를 내리셔도 됩니다. 수냉 좋아하시면 수냉 써도 되는데 가성비 고려하면 공랭 5만원 이상대의 준대장급 정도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현재 시중에 쓸만한 5만원대 공랭 물량이 씨가 말랐어요. 그래서 한 단계 낮추는 것까지 알려드리면 팔라딘 400까지는 낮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면 동일하게 180만원대입니다. 다만 여기서 쿨러를 큰 거 쓰는 경우에는 반드시 램 간섭 여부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제 하이엔드 라인업으로 넘어가시죠. 여기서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요. 일단 비교적 조금 더 저렴한 12700KF로 구성된 견적입니다. DDR5 구성입니다. 보드는 Z690 터프 D5 보드나 토마호크 D5 보드 중에서 고르시면 됩니다. 취향 차이예요. 램은 하이닉스 혹은 에센코어 시금치가 DDR5에서 국룰입니다. 그래픽카드는 3080 10기가가 하이엔드 제품군에서는 가장 가성비가 좋습니다. CPU랑 글카를 올렸으니 당연히 파워도 850W 정도로 올려줬습니다. 이러면 약 270만원대가 나오네요. 끝판왕으로 가시려면 5800X3D가 그나마 가성비가 12900KS 대비해서는 괜찮긴 한데 그렇다 해서 5800X3D가 지금 가성비가 막 엄청 좋은 건 아니에요. 얘도 아직 비싸다. 그나마 보드가 좀 싼 걸로 골라도 무방하죠. 적당히 B550 터프면 충분히 커버합니다. 램은 3200에 CL16만 써도 5800X3D는 성능을 다 뽑습니다. 여기서 돈이 조금 세이브되는 느낌이 있죠. 그래픽카드는 3080 Ti로 잡아놨는데 3080에서 3090 Ti까지 자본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러면 약 300만원대입니다. 원컴 방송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triple A급 게임까지 송출을 고려한 견적입니다. 게임에서는 AMD와 인텔이 가격에 따라 선택이 갈렸는데 원컴 방송은 인텔이 더 적합합니다. 역시 P코어, E코어 나눠둔 것 때문에 방송에 알맞춤이죠.
보드를 비롯한 나머지 부품은 게임용하고 비슷하고 그래픽카드는 자금 되시면 올려도 좋습니다. CPU 역시 자본 되시면 12700K나 12900K로 올리면 되겠죠. SSD는 종게임 생각하시면 늘 말씀드리지만 최소 1테라 가셔야 합니다. 최소. 방송용이라 장시간 PC 켜두는 것이랑 소음 고려해서 저소음 수냉 아틱으로 골랐습니다. 이렇게 구성하면 약 270만원대가 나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편집용입니다. CPU가 12900에서 12700으로 낮췄어요. 이게 최근 12900의 가격이 좋지 못합니다. 그렇다고 K 라인업 쓰기에는 사실 편집에서는 성능이 유의미하게 차이나지 않아서 12700으로 선택했습니다. 다만 편집은 램 대역폭 빨을 받기에 DDR5로 갔습니다. 그래서 보드도 D5 보드예요. 편집에 쓰기에는 H670이 적합한데 D5 보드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Z690으로 가야 합니다. B660으로 가기에는 편집하다 보면 주변 기기 연결할 일이 많은 경우가 있어서 조금 애매해요. 낮춘다면 B660 박격포까진 낮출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픽카드는 작업이나 편집에서는 가성비가 가장 좋은 게 3060입니다. 특히 편집은 사실 3060 위로는 무의미할 정도로 차이가 적습니다. 그래서 3060만 써도 충분하다. 편집용이니까 여기에 하드 하나 추가하면 약 230만원대가 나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7월에 월간 견적을 진행해봤습니다. 이게 8월에 신제품이 출시될지 안 될지 몰라서 7, 8월 월간 견적일지 7월 만에 월간 견적일지 확실하지 않네요. 다만 그만큼 곧 신제품이 쏟아져 나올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결론 뭐냐? 가능하면 지갑 닫고 기다려보시는 것을 권해드려요. 방학 시즌이라 새 컴퓨터 막 찾아보시고 구매하시려고 하는 것 아는데 저는 현명하게 조금 더 관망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 안녕!